오늘 말씀에서 이제 엘리야가 아합에게 그 기근을 선포한 지 3년이 지난 후의 내용입니다. 엘리야의 선포대로 이스라엘 땅에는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굉장히 힘든 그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5절에 보니까요, 이 말과 나귀가 마실 물이 없어서 이 짐승들이 생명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그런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극심한 가뭄이 그 땅 가운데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합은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이 그 엘리야 때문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이 엘리야를 찾아 죽이려고 힘을 썼지만 그의 바람과는 달리 엘리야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오늘 말씀에서 이 엘리야에게 아합에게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과 엘리야 그리고 이 바알과 아합의 이 대결, 우리가 잘 아는 이 갈멜산의 그 최종 대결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대결은 오늘 본문 이후에 이제 시작이 되지만 지금까지 있었던 사건들을 유추해 볼 때, 특별히 이 3년이라는 기간 시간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유추해 볼 때 우리는 이미 그 대결의 승리를 보지 않아도 누가 이길 것인지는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는 일들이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먼저 바알과 이 하나님의 대결 구도를 잠시 살펴보면요, 이 바알은 비와 천둥의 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과 이세벨은 이 바알이 비를 내려주고 그 비로 인해서 이스라엘에게 풍요를 가져온다 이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이 바알 숭배를 강요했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그런 배경 가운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 가뭄, 기근을 선포하고 있죠. 비를 내리지 않겠다는 하나님과 이 비와 천둥의 신이라고 믿었던 그 바알의 그 대결 통해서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가 그 기근이라는 시간을 통해 드러나게 되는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사마리아 땅에는요, 극심한 기근이 있었지만 자신이 비의 신이라고, 그 천둥의 신이라고 주장했던 이 바알은요, 단 한 줄기의 단 한 방울의 빗방울도 내리지 못했던 것을 통해서 이미 누가 하나님인지는 충분히 증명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아합과 엘리야의 대결 구도들을 보아도요, 아합은 엘리야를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엘리야가 오바댜를 만나서 이제 아합에게 나를 보이길 원하니까 너희가 가서 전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에 이제 오바댜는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아합을 만나러 간 사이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다른 곳에 옮기셔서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지 못하고 오히려 그로 인해서 자신이 죽음을 당하게 될까봐 오바댜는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이처럼 엘리야를 죽이려고 갖은 노력을 다했지만 엘리야의 몸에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백석대학교 송병현 교수님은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그동안 엘리야는 이 바알 종교를 이스라엘의 국교로 삼은 그 이세벨의 고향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서 지냈다는 사실이다. 바알은 결국 엘리야를 찾으려 했지만 찾을 수 없었던 것처럼 아합처럼 무능하고 무기력한 존재였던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세벨 고향의 근처에서 그 바알 종교를 국교로 삼은 이세벨의 고향의 근처에서 지내고 있었지만 그를 찾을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함이 바알과 아합 왕에게서 충분히 나타났다라는 사실입니다. 아합과 이세벨, 그를 따랐던 바알까지 이 하나님 앞에서는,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 앞에서는 너무나도 무기력하고 약한 존재임이 이미 온 천하에 드러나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아합은 무력으로 바알 숭배를 강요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한 이 무기력함만 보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합과 이세벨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면서 또 이스라엘이 이 믿음으로 사는 것을 끊임없이 위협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위협 속에서 이스라엘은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 아마 극심한 혼돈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이 자체가요, 목숨을 거는 위험한 상황이었고 자신들이 믿고 있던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신데 자꾸 바알이 더 하나님 같아 보이는 현실 가운데서 그들은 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제3자의 입장인 우리가 봤을 때 이 사건에서 누가 하나님인지는 이미 굳이 따져보지 않아도 충분히 드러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그 사울왕 시대에도 보면요, 이 골리앗 사건도 이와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의 전쟁은 단순히 나라와 나라 간의 싸움이 아니라요, 그 나라에 믿고 있는 신들과의 전쟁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의 거대한 장수인 골리앗은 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또 심지어 하나님까지 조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거대한 골리앗 앞에 모두 다 두려워했고 감히 대항하지 못했고 누구 하나 나서는 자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골리앗이, 우리는 이 모든 전쟁의 끝을 알지 않습니까? 정작 했던 것은요, 이스라엘을 해하거나 어떠한 그런 불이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위협하는 것, 거기에만 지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두렵게 하고 위협하는 일 외에는 골리앗이 딱히 한 것이 없었습니다.
우리의 눈과 이성적인 판단으로 보기에는 전혀 싸움이 될 것 같지 않는 싸움이었고, 특별히 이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은 마치 달걀로 바위를 치는 것과 같은 그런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전쟁으로 보였지만, 골리앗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다윗 앞에 너무나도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의 몸에 털끝 하나 건드리지 못하고 위협은 했지만 정작 할 수 있는 것은 돌에 맞아 죽은 일밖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시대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사단은 이렇게 위협하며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세상의 다른 가치관들을 우선순위로 여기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만들고 위협하고, 자신을 따르지 않으면 모두 다 실패하고 낙오하게 된다고 그런 두려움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요, 세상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 외에는 딱히 아무것도 우리를 건들지 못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시편 23편에 보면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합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그분을 따르는 양들은 언제나 부족함이 없고 끊임없이 공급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들을 안위하시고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의 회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더라도 이 고난의 길을 겪는 순간에도 시편 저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왜냐하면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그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3절에 보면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양 한 마리 한 마리에게 자기의 이름을 걸고 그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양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목자, 그게 바로 선한 목자이신 우리 하나님임을 시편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도 하나님처럼 자신이 따를 것, 자기가 목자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질, 명예, 권력과 같은 것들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요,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을 따를 것을 권면합니다. 때로는 따르지 않으면 패배자의 삶을 산다고, 자신을 따르지 않으면 너희가 끊임없는 위협 가운데 빠지게 될 거라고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우리를 위협하기까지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다 보면 많은 재물을 누리고 권력과 명예로 인해 행복을 누리기도 하지만 모두가 그 행복을 누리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문제를 따르다 때로는 그 세상을 따르다가 실패하는 자들이 있다면, 또 도태되는 자들이 있다면 세상의 목자는 자비란 있을 수 없습니다. 세상이라는 목자는요, 따라오는 양들이 자신을 따라오지 못할 때 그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화려함은 보여주지만 그에 대한 양들의 어떠한 안위도 책임도 절대로 져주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가끔은 우리의 삶을 제3자의 입장에서 볼 수 있는 눈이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 일을 남처럼 보면서 3자의 입장에서 내 삶을 객관적으로 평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여전히 포기하지 못하고 나를 두렵게 하는 이 세상의 가치관 가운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로잡혀 있다면, 나를 따르는 그리고 나를 이끄는 그 무언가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내 삶의 목자가 되어버렸다라면, 내가 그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그 선택, 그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그 가운데 갈등합니다. 세상이 정말 맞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맞는 것인지, 마치 목숨을 걸어야만 하나님을 따를 수 있었던 당시 이스라엘의 모습처럼요, 세상은 자신을 따르지 못하는 자들이 정말 너희 생명을 위협받는 그런 두려움이 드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이스라엘처럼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아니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오늘 성경처럼 자신들의 삶을 봤다면요, 절대로 바알을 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 모든 싸움은 대결 이전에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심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내가 보기에는 그 두려움 앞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이 안목이 좁아지는 상황 가운데 오지만, 가끔은 우리의 삶을 다른 사람의 입장으로 놓고 본다면요, 우리는 누구를 택해야 되고 누구를 따라야 될지는 이미 우리 스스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주는 두려움이 아니라요, 그로 인해서 오는 위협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선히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 주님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주님보다 크지 못하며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양들을 그 누구도 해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위협하고 우리를 협박하며 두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자신을 따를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들을 절대로 세상은 해할 수 없습니다. 무기력하고 무능하며 단지 두려움에 위협밖에 할 수 없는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생명력 있고 능력 있는 우리 주님을 따라가고 선택하며 말씀에 담겨있는 이 하나님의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삶 가운데 충분히 누리시는, 그리고 참된 행복을 누리시는 우리 온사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